안녕하세요. 제5대 청소년 관장 박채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신 연극 별주부전은 청소년 프로젝트 나도 배우다에 참여한 초등 4학년에서 6학년 청소년들이 8월부터 매주 모여서 준비한 공연입니다. 소품 제작도 직접 했다고 하는데 정말 잘하지 않았나요? <laughs> 네, 맞아요. 이처럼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은 청소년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청소년 관장제 공약사업과 정책사업을 통해 하남의 청소년들을 만났는데요. 한 해 동안 느꼈던 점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청소년 관장으로 활동하다 보니 벌써 사계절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1월 인수인계를 받는 순간부터 처음 사업을 준비하고 진행한 모든 순간들이 뚜렷하게 기억에 남는데요. 청소년들에게 약속했던 4가지의 공약사업과 정책사업들을 운영하면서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올 한 해 진행했던 공약 및 정책사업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은 공약사업이었던 가치매점인데요. 혹시 참여하신 분들 계실까요? 네. <laughs> 청소년 수련관을 이용하는 친구들이 배고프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공약으로 내세우고 운영한 사업이었습니다. 가치매점을 진행하며 참여한 청소년들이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제6대, 제7대 청소년 관장님들도 또 다른 가치매점을 이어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관장으로서의 경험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청소년의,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관장제. 내 손으로 직접 원하는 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청소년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생각으로만 머물렀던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의 프로그램은 배우고 참여하고 체험도 하지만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활동이 많이 있는데요. 수련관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지식과 경험을 지역에 나누었던 활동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함께 보실까요?